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국제약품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국제약품이 굉장히 변동폭이 상당히 큽니다. 어제도 좀 컸었고 오늘 같은 경우는 더 크죠. 이유는 그겁니다. 단기간에 전고점에 지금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, 그죠? 전고점과 전전고점에 전부 다 위치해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실 분들은 한 번도 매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는데 지금 올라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언제입니까? 거의 1년이 됐어요. 1년이. 1년이 됐기 때문에 매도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겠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내놓는 거고, 뭐 여기에서도 뭐 크다 물량 없었습니다. 전전고점도 한마디로 좀 참고해 볼 만하다. 여기서 매수를 하셨던 분이 이렇게 기다려서 여기서 매도를 하셨다고 하면 되겠지만, 왜냐면 윗꼬리만 달고 그냥 빠져나왔거든요. 윗꼬리만 달고 빠져나왔기 때문에 미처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웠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윗꼬리만 달고 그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그런 흐름에 봐서는 주봉이나 월봉도 마찬가지죠. 주봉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여기 위에 있고 전전고점 한 8,000원대 있네요. 그 다음에 월봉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위치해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8,000원대 있고, 그 다음에 11,000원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월봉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이 지금 두 번 나왔거든요. 장대 양봉이 보통 두 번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좀 조정을 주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좀 조정을 주지 않을까 하고 있고, 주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을 뽑아냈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조정을 주는 흐름이 나왔죠. 그 다음에 장대 양봉 나오고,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 나오고 조정 주는 흐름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국제약품 같은 경우도 전고점에 지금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물량을 좀 털어주시는 게 좋아요. 어느 정도는 제가 예를 들어서 100% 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왔다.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하면, 여기에서는 여기까지 올라왔다, 이렇게 올라왔다 하면 여기서는 한 50% 정도나 70% 정도 털어주시고 수익 내시고, 나머지 30%나 50% 가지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 있을 때까지 한번 가보는 것이 좋지. 여기에서 그대로 내가 전고점 돌파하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가지고 가겠다, 이건 좀 위험한 생각이지 않나, 이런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에는 어느 정도 물량 좀 털어주시고 수익 챙기시고, 나머지 가지고 제 생각에는 제가 한다고 하면 한 30% 정도 가지고 나머지 이제 상승 쪽으로 한번 베팅하는 게 좋지 않겠는가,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